안녕하세요, 물곰입니다. 사월 십오일 금요일에 드디어 이 점 사 패치가 본섭에 적용이 되었는데요. 적용된 패치 노트를 보니 정말 약간의 변경점이 있어서 이 소식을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기존 이 점 사 패치의 내역들은 이전 영상들에서 다뤘으니 이전 영상들을 참고해 주시고요. 바로 최종 패치에서 변경된 내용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암살자의 덫에서 퓨리씬의 주력기인 블레이드 퓨리, 레저렉션에서는 분노의 칼날이 원래는 명중률 십 퍼센트의 보너스를 받았으나 이제는 레벨당 십 퍼센트로 증가하여 생각보다 명중률 상승폭이 커져서 꽤 의미있는 수치를 갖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맨땅으로 한번 육성을 해봐야겠네요. 그리고 바바리안, 일명 야만용사는 뜬금없이 소용돌이에 변경점이 생겼는데 간단하게 편의성 개선입니다. 원래 소용돌이가 몹을 따라가는 판정이 있는데 이제 몹의 최초 위치로 이동하도록 바뀌어서 소용돌이를 쓰기에는 좀 더 편하게 되었습니다. 다만 기존의 소용돌이를 쓰던 분들에게는 조금은 어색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또한 근처의 적에게 소용돌이를 쓰면 원래는 평타를 썼었는데 이제는 제대로 소용돌이를 돕니다. 이거는 확실히 불편한 점이었는데 정말 좋은 편의성 개선이네요. 그리고 도약 공격에 광역 피해가 늘어났습니다. 테스트 서버에서 방구처럼 생겼는데 무슨 데미지도 낮아서 제가 무슨 뿡뿡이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이십이 레벨 기준 시너지인 도약까지 다 찍었을 때 도약 공격의 광역 피해는 오백에서 천 정도이고 레벨이 오를 때마다 약 백 정도 상승을 합니다. 지옥 난이도에서는 그닥 의미 있는 수치는 아닌데 악몽 난이도 중반까지는 이걸로 사냥할 만한 딜이 나와서 초반에 도약 공격을 이용한 육성법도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직업 밸런스에서는 마지막인 팔라딘의 신성한 불꽃, 빙결 충격, 그리고 성역의 거리별 광역 피해 추가 데미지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근접거리에서 최대인 두 배 데미지를 주고 최대거리까지 선형으로 비례해서 평소 피해량을 준다는데 삼십 레벨 기준 시너지를 모두 찍은 신성한 불꽃의 광역 데미지는 사백에서 천이백 정도가 나오고요. 삼십 레벨 기준 시너지를 모두 찍은 신성한 충격의 광역 데미지는 일에서 이천삼백 정도가 나옵니다. 여기에 거리가 가까울수록 데미지가 더 높아지기 때문에 선고를 베이스로 하는 정손 용드림딘 같은 걸 하신다면 이 점 사 패치 초기 버전처럼 산책딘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거는 너무 강력해가지고 롤백이 안 될 줄 알았는데 굉장히 의외네요. 직업 밸런스는 여기까지고 마지막 우버디아 변경점인데요. 기존에는 같은 아이피 대역에 있는 사람들에게만 우버디아가 소환이 되었는데 이제는 우버디아 진행 상황이 지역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이 되어 동일한 지역의 모든 플레이어에게 우버디아가 소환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예전보다는 애니참을 훨씬 구하기 쉬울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이 정도가 이번 최종 적용된 이 점 사 패치의 변경점들인데요. 꽤 의외인 변경점들도 있어서 또 새로운 빌드들이 연구 및 떡상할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특히 정손 용드림딘이 다시 엄청나게 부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바.